안녕하세요. 저는 최수은입니다. 오늘 제가 처음으로 제가 키우고 있는 고슴도치 슈슈를 여러분께 보여드리고 싶습니다. 우리 슈슈가 아직 저랑 이렇게 많이 친해진 게 아니라서 제가 만지면은 가시를 올리고, 애가 좀 제가 만지려고 하면은 가시를 올리고 약간 그, 그 약간 그 경계를 약간 할 수가 있어요. 제가 핸들링도 제가 이렇게 안 해봤고 또 아직까지 우리 슈슈가 저랑 친해진 게 아니라서 제가 만지면 백 퍼센트 경계를 하거나 가시를 세울 게 뻔할 거예요. 그래도 제가 여러분께 처음으로 우리 슈슈 모습을 보여드리고 우리 고슴도치 슈슈 모습을 보여드리고 싶습니다. 아무튼 제가 우리 슈슈 여러분께 처음으로 보여드릴게요. 아무튼 그러고 보니까 진짜 처음이네. 그러고 보니까 아무튼 우리 슈슈 보여드릴게요. 지금. 짜잔! 이 가방 안에 우리 슈슈가 들어있습니다. 제가, 제가 지금 현재 우리 슈슈를 베란다에서 키우고 있는데 제가 베란다에서 데리고 왔어요. 이 가방 안에 넣어서 제가 데리고 왔습니다. 지금부터 이제부터 우리 슈슈를 보여드릴게요. 여러분께 처음으로. 너무 귀엽죠 우리 슈슈. 이름 슈슈고 암컷이고 제가 가장 아끼는 제 고슴도치랍니다. 너무 귀엽죠? 너무 예쁘게 생겼죠 우리 슈슈. 너무 예쁘죠? 슈슈 타투하면 그 슈슈는 타투하는 걸 안 돼. 너무 예쁘죠 우리 슈슈. 암컷이고 이름 슈슈예요. 제가 가장 아끼는 제 고슴도치랍니다. 너무 귀엽죠? 제가 핸들링만 잘하면 참 좋을 건데 핸들링을 제가 제가 못해가지고 슈슈랑. 슈슈가 완전 애기는 아니거든요. 애가 좀 처음 샀을 때는 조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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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금 작았는데 그거 처음 샀을 때는 좀 애가 애기처럼 얘가 좀 작았는데 지금 좀 큰 것 같아요 우리 슈슈가. 너무 귀엽죠 그죠? 진짜 처음 샀을 때는 좀 작았어요. 근데, 근데 좀 큰 거랍니다. 우리 슈슈 너무 귀엽죠? 슈슈 뭐하니? 슈슈 슈슈 슈슈.
아무튼 슈슈를 여러분께 제가 보여드렸고요. 다음에는 더 재밌는 영상으로 다시 만나요. 아무튼 우리 슈슈 여러분께 처음으로 보여줬고요. 다음에도 슈슈 보여줄 수 있으면 여러분께 다시 또 보여드리겠습니다. 아무튼 슈슈 참 예쁘게 봐주시고요. 아무튼 저는 다음에 또 뵐게요. 안녕.